봄 40. 감각과 생각을 부려 쓰는 법. 현상의 자기는 환경 조건에 따라 반응하면서 삶을 도모한다. 생존하기 위해 근심, 걱정, 불안, 공포 등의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이때 부정적인 생각, 감정, 느낌을 감각을 사용하여 알아차리면 감각이 생각을 이기게 되어 무심이 나타나게 되고, 일심으로 긍정적인 한 생각을 내어 사용하면 존재의 차원에서 긍정적이 된다. 몰아 말하면 혼돈과 교착 상태에 빠진 부정적인 생각을 다스리려면 감각을 동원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겨 활짝 열린 무심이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동원하여 긍정적인 체험을 하여 긍정적이 된다. 이와 같이 본연의 나는 몸과 마음, 감각과 생각, 우뇌와 좌뇌를 주체적 긍정적으로 부리고 쓰면서 산다. 그러니까 이게 긍정적인 인간이라고 모두 이야기는 하지만은 이런 사람이 드물어. 대개 비관적인 사람들이 많아. 부정적인 사람들이. 아, 이거 안 된다. 내가 뭘 되겠나. 내가 무슨 그렇게 행운이 있다고 말이야. 이렇게 자주적으로 나가. 그렇게 되면은 안 풀려. 될 것 같다. 모든 게 다 잘 될 거다. 희망적으로 봐야 밝아지고 에너지가 솟고 그렇다. 그런 사람이 돼야지.
네. 봄 40. 감각과 생각을 부려 쓰는 법. 현상의 자기는 환경 조건에 따라 반응하면서 삶을 도모한다. 생존하기 위해 근심, 걱정, 불안, 공포 등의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이때 부정적인 생각, 감정, 느낌을 감각을 사용하여 알아차리면 감각이 생각을 이기게 되어 무심이 나타나게 되고, 일심으로 긍정적인 한 생각을 내어 사용하면 존재의 차원에서 긍정적이 된다. 몰아 말하면 혼돈과 교착 상태에 빠진 부정적인 생각을 다스리려면 감각을 동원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겨 활짝 열린 무심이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동원하여 긍정적인 체험을 하여 긍정적이 된다. 이와 같이 본연의 나는 몸과 마음, 감각과 생각, 우뇌와 좌뇌를 주체적, 긍정적으로 부리고 쓰면서 산다.
그런 인간이 성공하고 다 잘 돼. <clears throat> 한 번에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 다 그래.
봄 40. 감각과 생각을 부려 쓰는 법. 현상의 자기는 환경 조건에 따라 반응하면서 삶을 도모한다. 생존하기 위해 근심, 걱정, 불안, 공포 등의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이때 부정적인 생각, 감정, 느낌을 감각을 사용하여 알아차리면 감각이 생각을 이기게 되어 무심이 나타나게 되고 일심으로 긍정적인 한 생각을 내어 사용하면 존재의 차원에서 긍정적이 된다. 몰아 말하면 혼돈과 교착 상태에 빠진 부정적인 생각을 다스리려면 감각을 동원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겨 활짝 열린 무심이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동원하여 긍정적인 체험을 하여 긍정적이 된다. 이와 같이 본연의 나는 몸과 마음, 감각과 생각, 우뇌와 좌뇌를 주체적 긍정적으로 부리고 쓰면서 산다.
봄 40. 감각과 생각을 부려 쓰는 법. 현상의 자기는 환경 조건에 따라 반응하면서 삶을 도모한다. 생존하기 위해 근심, 걱정, 불안, 공포 등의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이때 부정적인 생각, 감정, 느낌을 감각을 사용하여 알아차리면 감각이 생각을 이기게 되어 무심이 나타나게 되고 일심으로 긍정적인 한 생각을 내어 사용하면 존재의 차원에서 긍정적이 된다. 몰아 말하면 혼돈과 교착 상태에 빠진 부정적인 생각을 다스리려면 감각을 동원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겨 활짝 열린 무심이 되면 긍정적인 생각을 동원하여 긍정적인 체험을 하여 긍정적이 된다. 이와 같이 본연의 나는 몸과 마음, 감각과 생각, 우뇌와 좌뇌를 주체적, 긍정적으로 부리고 쓰면서 산다.